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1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후의 후손이 엘리사의 예언대로 4대를 이어서 이제 왕위를 이렇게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4대로 스가랴 왕이 되어 6달이 지났을 때 살룸이 반역을 하여서 예후 왕조는 끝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4대 동안에 왕위가 이어질 거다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4대를 지나는 동안에 예후의 자손들은 다 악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셨던 겁니다. 4대가 이제 끝나고 이제 살룸이 왕이 되었는데요. 살룸은 이스라엘 왕으로 겨우 얼마 동안 왕이 되었냐면 한 달 동안 왕이 되었습니다. 한 달. 그렇게 아주 짧게 왕이 되다 보니까 왕에 대한 아예 평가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 달 동안 뭔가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평가도 있지 않습니다. 살룸이 왜 한 달밖에 다스리지 못했냐면 므나헴이란 자가 반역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므나헴은요, 디르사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디르사가 원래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그렇게 삼았다가 나중에 이제 사마리아가 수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디르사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그 도시였습니다. 이 디르사에서 살던 므나헴이 이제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로 가서 이 살룸을 처단하고 왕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살룸을 이게 처단할 때, 죽일 때에 그냥 바로 사마리아로 간 것이 아니라요, 근처 딥사라는 곳과 그 사방을 먼저 칩니다. 16절 말씀은 함께 보시면요. 그때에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 밴 부녀를 갈랐더라. 므나헴은요, 바로 사마리아에 있는 므나헴에게 가지 않고 디르사 근처부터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 그 사방을 먼저 쳤습니다. 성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억지로 성문을 열어가지고 아이벤 부녀까지도 가를 정도로 아주 그렇게 힘으로 제압하면서 사마리아까지 이렇게 진군해 나아갔던 것이죠. 므나헴은 이처럼 인애가 없었습니다. 자기 동족이잖아요. 자기 민족이잖아요. 이랬던 왕은 없었거든요. 자기 민족을 막 죽여가면서 그렇게 자기 세를 넓혔던 것이죠. 자기 동족까지도 아주 처참하게 그렇게 죽였습니다. 악하고 잔인하고 힘으로 제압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렇게 왕이 되었는데 왕으로 그렇게 있다 보니까 앗수르 왕 불이 북이스라엘을 치러 왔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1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앗수르 왕 불이 와서 치려하니까 므나헴이 어떻게 합니까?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줍니다. 네, 그렇게 주고 나서 뭐라냐면 이제 자기를 도와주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를 도와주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앗수르 왕 불이 은 1000달란트를 받고 나서 이제 이 므나헴이 왕위를 굳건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므나헴은 앗수르가 공격해 올 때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앗수르에게 재물을 바쳐서 자신의 왕위를 강하게 하려고 이용하였습니다. 앗수르를 오히려 의지하여서 자기의 왕권을 강화시킨 거죠. 그럼 그 은은 어디에서 충당을 했을까요? 20절 말씀입니다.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예, 므나헴은 그 은을 자신이 낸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신하들에게 부탁한 것도 아닙니다. 큰 부자들에게 그냥 강탈하였습니다. 빼앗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것으로 이제 앗수르 왕에게 주었던 것이죠. 이렇게 보니까 므나헴의 통치 방법은요, 아주 일관성이 있습니다. 어떤 일관성이 있냐면요, 힘으로 제압한다는 일관성이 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세를 넓혀서 이제 왕을 제거하고 자기가 왕이 되고, 또 자기의 그 힘으로 말미암아 은을 빼앗아서 그렇게 앗수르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또 앗수르 왕을 그렇게 의지하게 되는 모습도 보게 되는 거죠. 이처럼 므나헴은요, 자신의 힘을 의지했던 그런 왕이고 또 앗수르의 힘을 의지했던 왕입니다. 이제 므나헴이 얼마 동안에 다스리게 되냐면 10년 동안 다스리게 되고, 이제 므나헴이 죽자 그의 아들 이제 부가히야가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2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 여기 보니까 23절 말씀에 보니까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이제 2년간 왕이 되었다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므나헴은 10년 동안 다스렸고 그리고 나서 2년 만에 그 아들 브가히야가 또 이제 왕이 되어서 2년 동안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23절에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사랴 왕이 웃시야 왕이죠. 그러니까 웃시야 왕은 50년 동안 다스리고 있는 이때에 이제 이 므나헴은 10년 동안 다스리고 이제 왕좌에서 내려오게 되는 거죠. 죽어서 그렇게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좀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므나헴과 또 웃시야 왕, 아사랴 왕을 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므나헴은 자신의 힘으로 그렇게 왕권을 아주 강화시키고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그렇게 힘으로 아주 강력하게 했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다스리고 또 그 왕조가 오래 갈 것 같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므나헴은 10년 동안 그렇게 다스리게 되었고 그 아들도 2년 동안 다스리고 그리고 죽는 모습을, 반역에 의해서 또 죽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아사랴, 우리가 알고 있는 웃시야 왕은 어떻습니까? 물론 말년에 교만해서 나병이 생기긴 했지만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52년 동안이나 왕위에 있으면서도 그 나라가 아주 강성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확연하게 구분할 수가 있죠. 내 힘과 또 앗수르를, 다른 이를 의지하며 살았던 므나헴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던 앗수르가 아주 이렇게 두 사람이 비교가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도 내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또 힘센 자들에게 기대어 살고 있는 므나헴과 같은 사람은 아닙니까? 이런 사람은 사막의 떨기나무 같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17장 5절 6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을 믿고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답니다. 사막의 떨기나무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막의 떨기나무는요, 물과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충분히 잎을 내고 충분히 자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자기 힘을 의지하는 사람도 이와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내 힘과 내 지혜, 내 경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금방 밑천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도와주었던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수차례 오히려 공격하게 되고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앗수르를 의지했는데 오히려 앗수르에 의해서 패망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이와 같은 거죠. 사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풍성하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사람은 우리에게 안전과 평안을 보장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인데요. 예레미야 17장 7절 8절에 보니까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힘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더위가 와도 가물어도 여전히 물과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잎을 내고 결실을 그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그 인생이 형통하고 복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 힘을 의지하고 내 경험을 의지하고 내 능력을 의지하고 힘센 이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이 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인생으로 바꿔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므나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힘을 의지했고 앗수르 의지했을 때 그 왕위가 길 수 없었고 그 왕조도 오래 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던 아사랴 왕, 곧 웃시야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았을 때 하나님께서 강성케 하였고 그리고 왕위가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가 므낫세 같은 사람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내 자신의 힘, 내 자신의 경험, 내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갔던 모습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사람을 의지하고 헛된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모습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헛된 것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붙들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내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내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내 일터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하실 때 우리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황구성 권사님, 정봉열 권사님, 김명동 집사님, 김봉자 권사님, 신영철 집사님, 김남희 집사님, 유광성 권사님, 그리고 박부규 장로님, 우리 도윤이 27일 기관지 수술할 예정인 도윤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물질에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 위해서, 마음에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 위해서, 또 관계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여름 성경학교 26일부터 아동부가 이제 성경학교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주일에 계속 토요일날 주일에 27일, 28일에 계속 있을 영유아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정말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행복하고 기쁨이 가득한 성경학교가 되도록 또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건강과 또 안전을 지켜주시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예배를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의 시간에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만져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므낫세 같이 내 자신의 힘과 내 자신의 경험과 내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갔던 모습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사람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모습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가게 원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삶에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한 구하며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분하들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황성선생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우리 영우장 권사님 하나님과 온전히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김동희 쌤 붙잡아 주셔서 아픈 곳곳마다 만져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강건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홍정 쌤 붙잡아 주셔서 심장의 아버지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온전히 회복되어서 재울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남희 쌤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도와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여성선생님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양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치유의 은혜를 아버지의 경험케 도와주시고 도현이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속에서 잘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에 또 아버지 하나님 사업에 어려움 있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관계 어려움 있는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아동부 또 영양 유치부 하나님 계속해서 이제 연교가 진행됩니다. 하나님 좋은 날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주님 찾아와 주셔서 아버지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 아버지 우리 목사님 전사님 가운데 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은혜 속에서 평안하게 잘 진행되어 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예배 가운데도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온전히 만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붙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충만함으로 부어주시고 하나님 부으시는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므낫세와 같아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 경험으로 때로 사람들 의지하며 그렇게 모든 일을 감당하려 했던 모습을 아버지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 삶의 모든 과정 속에 함께 임재하여 주시고 또 모든 어그러진 것을 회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풍성하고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픈 성도들께서 기억해 주셔서 육신의 강건함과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에 또 사업에 어려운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께 주시는 풍성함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어려움 있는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관계가 놀랍게 회복되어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고 또 새 힘을 얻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에 있을 또 아동부, 영유아 유치부, 성경학교 가운데 은혜 주셔서 좋은 날씨 부어주시고 또 준비하는 선생님, 또 우리 목사님, 전사님들 강건함과 성령 충만함으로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풍성하게 하나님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